I'm from Korea.
중국 사람인지 일본 사람인지 한국 사람인지 알려면은.
닭 머리는 처음 먹어봐요. 이번에는 캅카서스로 줍깅 여행을 떠나보겠습니다. 줍깅, 줍는 여행. 조지아에 도착했어요. 조지아는 유럽과 아시아의 경계를 이루는 캅카스 산맥상에 위치해 있고 인구는 374만 명. 내가 바라본 조지아는 인종이 다양한 나라, 10대 중 7대는 일본 차가 다니는 나라, 우리나라랑 버스 색깔이 똑같은 나라, 도로가 보행자 편의에 맞춰져 있지 않는 나라, 은근히 와인이 유명한 나라, 이쁜 교회들이 많은 나라, 거리 위에 많은 댕댕이들이 자고 있는 나라, 우크라이나의 아픔에 가장 많이 동참하는 나라, 맛있는 전통 요리가 많은 나라, 조상들을 잘 기억하고자 하는 나라, 미술관, 박물관, 공연장이 많은 나라, 늘 남자 화장실 다음에 여자 화장실이 나오는 나라, 저녁의 vibe가 장난 아닌 나라, 야경마저도 죽이는 나라. 이게 도심 주변은 워낙에 깨끗해서 제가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지금 그래서 산에 오르려고 해요. 지금 Mother of Georgia라는 저 상이 있는데 왼손에는 와인잔을 들고 있고 오른손에는 검을 들고 있어요. 저기까지 올라가면서 줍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번 가보시죠. <laughs> 플라스틱, 휴지들 이런 거는 휴지가 있고, 사람들이 이런 곳에 쓰레기를 엄청 짱 박아놔요. 그래서 또 봉지 발견. 그 조지아는 이런 공중 쓰레기통이 많아가지고 그래서 쓰레기가 좀 덜해요. 네, 확실히. 물론 이렇게 담배꽁초를 뭐, 아, 이 줍깅이 보통 일이 아니야.
Thank you.
야, 도착했다. 드디어 Mother of Georgia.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쓰레기를 많이 줍지는 못했는데 또 이 근처에 그 폭포가 있다고 하거든요. 그쪽으로 가는 길을 또 한번 줍깅 해보겠습니다. 쓰레기는 여전히 있지? 쓰레기. 진짜 멋있죠? This is Georgia. 줍깅! 이렇게 뚜껑들이 많네. 뚜껑들이 많아 여기는. 이거는 뭐야? 리본. 플라스틱이다. 이거 조금 돌렸어요. 야, 이 바로 밑에 폭포가 있네. 이런 거 같은 것들. 다 써, 다 써. 플라스틱 위주로만 담다 보니까 많이 무거워졌어. 도착했음. 이런 데는 또 지나치면 안 되지. 지금 총 한 600g 정도 되겠다. 무게가 제법 있어요. 어코. 그럼 이제 지금 다시 도시로 내려왔고요. 티빌리시 <laughs> 줍깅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일단 뭐 좀 먹으러 가야 되겠죠? 배고픕니다.
조지아에 오면 기본적으로 와인은 시켜줘야 되는, 지금 이렇게 무조건 시키거든요. 이게 sparkling water랑 와인이랑 이렇게 시키는데 이 와인이 2,000원 정도예요. 이렇게 고급 레스토랑에서 시키는데 대박이야. 나왔습니다. 카차뿌리. 이것만 보면은 젝스키스 생각나. 시카뿌레 카차뿌레. <laughs> 예레반 가는 건 기차인데 지금 플랫폼 number 3. It's going to 예레반? 예레반? Yes. 아, 이거 꼭 군대로 다시 돌아온 것 같은데? 여기가 제 자리거든요. 야, 재밌다. 신난다 뭔가.
Hi.
Hi. 지금 여기 다 러시아 사람들이에요. 러시아 사람들이 지금 여행을 상당히 많이 하더라고요. 지금은 국경을 건너고 있습니다. 아, 이제 아르메니아에 도착했는데 아, 진짜 춥네요. 여기 지금 영상 1도라고 그래요. 아, 오랜만에 기차에서 잤는데 그래도 제법 잠은 잘 오더라고요. 여기 보면은 이렇습니다, 분위기가. 아르메니아는 조지아 남쪽에 위치해 있는 나라, 인구는 278만 명. 내가 경험한 아르메니아는 요리에 고수를 많이 넣는 나라, 여자가 7, 남자가 3인 나라, 기독교를 제일 먼저 국교로 정한 나라, 터키와 아제르바이잔과 관계가 최악인 나라, 횡단보도가 노란색인 나라, 메인 명소 한가운데 외민진의 작품이 있는 나라, 노래하는 주점이 많은 나라.
어디
그러면은 오늘도 줍깅을 해야 되겠죠? 줍깅, 줍깅. 이렇게 도로를 깨끗하게 청소해 주시니 시내에서는 줍깅을 할 곳이 없어가지고 조금 멀리 떨어진 곳으로 줍깅하러 갑니다. 저기가 이제 아라랏산이에요. 그 대홍수가 끝나고 나서 노아의 방주가 표착한 곳이라고 하죠. 또 줍깅을 시작해야죠. 여기가 가르니 신전. 플라스틱 보여줘. 지금 이 건축물이 가르니 신전이라는 건데 지금 기원 후 1세기경에 만들어졌어요. 그러니까 벌써 2000년이 된 건물이에요. 이것도 엄청나죠? 지금 파르테논 신전이랑 비슷한데 근데 확실히 이 조지아, 아르메니아 뭐 이쪽 지역이, 카카스 지역이 조금 평가절하된 지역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볼거리는 정말 많고 이렇게 자연도 죽이는데 사람들한테 잘 알려져 있지가 않아. 네, 여기서 이제 그 뭐라 그러더라 거기를? 심포니 협곡이라고 그러나?
Where are you from?
I'm from Korea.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too.
I love Korea.
How come that you love Korea? Because of the K-pop or?
Because of K-pop. BTS. She's fan of BTS.
Bye bye.
Bye.
<laughs> I'm from Korea. 근데 요즘 분위기 진짜 이렇다. 한국의 위상이 예전과 다르게 진짜 많이 높아져서 내가 어디 가나 환영을 받아. 여기도 정말 이쁘죠? 여기가 이래요. 왜 돌의 협주곡이라 교향곡이라고 하는지 알겠다. 바로 앞에 폭포가 떨어지고 여기 위에는 돌들의 교향곡. 어우, 엄청 무거운 거잖아. 아, 오늘은 이거로 마무리하자. 이거 오늘은 한 1kg 넘는 것 같은데? 묶어주고 커피 한잔 하러 왔어요. 찬걸, 찬걸. Nice to meet you.
Have a nice day.
야, 이제 아부다비에 내렸는데 진짜 덥네요. 여기는 33도야 오늘. 아부다비는 지금 월드컵 개최국인 카타르의 동쪽에 위치한 나라 아랍에미레이트의 수도, 인구는 92만 명. 지금 반바지로 갈아입었습니다. 줍깅 고고싱. 여기가 지금 버스 정류장인데요. 대박이야. 여기 지금 에어컨이 나와. 버스 정류장에 에어컨이 나온다. 괜히 바깥에서 기다리고 있었네. 몰라가지고. 여긴 버스 칸도 여자 칸이랑 남자 칸이랑 따로 있다. 저기 앞에는 여자들이 있는 데고 여기는 남자들이 앉는 데예요. 아부다비는 느낌이 이래요. 깨끗하고 쓰레기가 없어. Hi, how are you? Thank you. 아, 지금 루브르 박물관 간다고 하니까 바로 태워주네요. 이 아부다비는 줍깅 할 데가 없어요. 아니, 줍깅하러 가려면은 내가 봤을 때는 사막으로 가야 될 것 같아. 지금 루브르 박물관 왔는데 아, 진짜 너무 오고 싶었던 곳이거든요. 여기 근데 그 살바도르 문디의 그림이 없어. 왜 나는 늘 여기 있다고 생각했지? 근데 없어요. 살바도르 문디 맞나? 이름? 오, 딱 내가 바로 원하던 그곳이다. 오, wow. Huge. Thank you. 대박인데? 내가 아부다비 와서 닭발을 먹을 줄이야. 닭 껍데기. 이건 뭐지? 머리? 이 닭 머리는 처음 먹어봐요. 내가 웬만하면 다 먹겠는데, 네, 진짜 양이 너무 많아. 필리핀 사람들이 엄청 많이 산대 물어봤더니 다들 여기서 어떻게 이쪽으로 왔지? 신기하네. 아, 근데 왜 이렇게 춥냐? 어디 가나 여긴 너무 추워. 근데 여기는 정말 뭐 줍깅할 게 크게 없었어요. 그래서 뭐 할 수 있는 게 없었는데 이제 마지막 행성지인 바쿠로 가겠습니다. 이제 좀 감이 와요. 바쿠에서 줍깅을 한번 <laughs> 마지막으로 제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Bye. 지금 바쿠에 도착했습니다. How are you? Very good. And you? 아제르바이잔은 아르메니아 동쪽에 위치해 있고 카스피해 서부 연안을 끼고 있는 나라. 인구는 1,000만 명. 이슬람 국가인데 여자들이 히잡을 쓰지 않는 나라. 조로아스터교를 믿는 사람들이 아직도 있는 나라. 지난 4,000년 동안 꺼진 적이 없는 불이 있는 나라. 22,000년 전에 벽화를 그렸던 사람들이 살았던 나라. 현 세계 체스 챔피언이 있는 나라. 국기를 아무리 봐도 눈에 익지 않는 나라. 낮보다 저녁에 사람을 더 많이 볼 수 있는 나라. 양고기가 완전 맛있는 나라. 석류 주스가 맛있는 나라. 세계에서 제일 비효율적인 맥도날드가 있는 나라. 사람보다 차가 더 많은 나라. 아키텍처로도 굉장히 유명한 나라. 오늘은 제가 학교 다닐 때 교환학생으로 온 친구가 있었는데 아제르바이잔에서 왔었어요. 바쿠에서 와가지고 이제 그 친구한테 연락했더니 그 친구는 지금 이제 독일에 있거든요. 절친이 있으니까 꼭 만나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따가 절친을 만나러 갑니다. 되게 이쁘다. 지금 여기 라파엘하고 엘리씨는 전 삼성맨, 라파엘은 통번역가로 엄마를 부탁해 등 다수의 한국 책을 번역해서 아제르바이잔에서도 베스트셀러로 만들어놨어요. 저 여기 데려와줬어요. 여기 양갈비가 맛있다라고 그래서 데려와줬는데 아, 너무 고마워요.
네.
<laughs> 네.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네.
바쿠는 이런 곳이다.
맛있다.
예.
바쿠는 바람의 도시라고 하는데.
일단 바쿠랑 이제 서울은 한국이랑 아제르바이잔은 많이 떨어져 있지만은 세계적인 역사적인 면에서 좀 어때요?
예. 맛있는데요? 제가 생각했던 소스랑은 조금 달라요.
네, 다르죠.
그러니까 조금 달달하네, 소스가.
아제르식 소스 이거는 아제르 전통 소스네.
아제르식 소스.
이게 화덕 안에서 만들어요. 화덕.
화덕 안에서.
화덕
맛있다.
아까 다시.
어떻게 이 양갈비는 언제 먹죠? 여기서는?
우리 맨날 먹죠.
아, 맨날 먹어요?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뭐 특별한 날일 때 먹는 게 아니라 자주 먹는,
집에서는 일단 저는 그냥 고기를 먹어야 뭘 먹었다 그런 느낌이 들어요. 야채만 먹으면 식사 안 했다 그런 느낌이거든요.
어휴.
그래서 기본적으로 뭐 치킨이든 양고기든 소고기든 매일매일 먹어요.
아, 매일매일.
매일매일. 네, 매일매일.
야, 씨. 제가 여기서 살아야 되겠네요, 그러면.
어시라니까.
<laughs> Thank you.
Please, please.
Wow, it's nice.
그냥
이렇게 남자 3명이서 이렇게 걷고 있으니까 <laughs> 재밌는데요?
어색한데. <laughs>
아, 재밌는데요?
걸어가다가 아시아 사람 보면은 중국 사람인지 일본 사람인지 한국 사람인지 알려면은 야! 아니면 오 하면은 쳐다보면은 한국 사람이고 안 쳐다보면은 중국 사람이나 일본 사람이다.
야! 오늘은 바쿠 카스피해 해안가 따라서 줍깅을 하려고 하고요. 먼저 미리 다 준비를 해가겠습니다. 쓰레기 봉지가 이제 한 딱 2개 남았네요. 지금 여기는 호텔방이고요. 좋아요. 예. 뭐 좀 잘 돼 있어가지고 깨끗하고, 예, 이래요. 이런데 여기가 한 4만 원 정도 해요. 예, 호텔 나가면은, 와, 날씨 진짜 너무 좋은데요? 여기가 오늘 영상 18도거든요. 여기는 영상 18도인데도 패딩 입은 사람들이 많아. <laughs> 역시 그 체감 온도라는 게 있잖아요. 아, 체감 온도는 정말 다른 것 같아요, 나라마다. 그러면 여기서부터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저기 플레임 타워도 보이고, 여기 바쿠아이도 있고, 많이 보이는구나. 아, 네. 그래서 제법 찼어요.
아, 이거 집에 가서도 해보려고요. 예, 좋네요. 그냥 효능감이 넘쳐나요. 효능감이 생겨. 내가 엄청난 사람 같아. <laughs> 그럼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가 버리겠습니다. 안녕. 이제는 맛있는 것을 먹으러 가봅시다. 고생했으니까 먹으러 가봅시다. 탄투니가 얼마냐면은 25면 얼마지?